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 죽어도 바른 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문재인은 작살 대통령! 이런 제목입니다. 여북해서 작살 대통령이라는 말을 하겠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 이하는 할 말이 없어요. 문재인이가 집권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일 년 반밖에 안 됐어요. 짧은 기간에 이렇게 빨리 작살을 내놓은 보고 깜짝깜짝 깜짝 놀랍니다. 놀랄 시간도 없을 정도야. 얼마나 사건을 벌이는지. 아셈에 주르르 가가지고 말이야. 트럼프 대통령 이간질이나 하고 프랑스 대통령 만나서 이간질이나 하고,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할 짓입니까? 재벌 총수를 평양에 데리고 가가지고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이런 악담을 들게 만들고 말이야. 그것도 쉬쉬하다가 국감에서 그런 사실이 드러나고 말이야. 나라 망쳐놓고 말이야. 나라 작살내놓고 사과 한마디 없어. 이런 대통령은 전 세계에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을 겁니다. 해도 너무하는 거야 이거. 손만 대면 작살내. 에너지 작살냈지. 태양광으로 바꾼다 그래가지고 하는데 태양광도 작살내고, 고용 작살내지 말이야. 자영업자들 작살내지. 경제 작살내지 말이야. 증시 작살내지. 한미동맹 작살내지. 방어선 작살내지. 너무 많아가지고 손가락으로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야. 끝난 거 아니야? 국민들이 퇴진운동 해야 합니다. 문재인 퇴진운동 전국적으로 들고 일어나야 돼요. 계속 작살내니까 나라 다 망치고 경제 망치고 안보 망치고 한미유대 망치고, 망치는 대통령을 잘못 뽑은 사람들은 국민에게 사죄해야 되고, 문재인은 무릎 꿇고 국민에게 사죄하고 즉각 물러나야 돼. 작살 대통령이 무슨 대통령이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경제가 말이 안 해요. 국민들이 아우성이야. 문재인 찍은 사람들까지도 지금 아우성이야. 문재인이가 옆에 있으면 가만 안 놔두겠다는 사람들이 수두룩해. 이게 다 일 년 반 동안에 저지른 일입니다. 문재인 청와대가 저지른 일입니다. 미국이 여북해서 청와대에는 연락을 안 하고 은행에다 직접 연락하고 재벌 기업에 직접 연락해서 대북 제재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청와대를 못 믿으니까 나라가 이 꼴 됐으면은 문재인 다 끝난 겁니다. 끝난 거야. 미국이 가만 놔둘 것 같아? 오늘 이 시간에는 문재인은 작살 대통령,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 죽어도 바른 말 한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